이창호 구단이 이 년 연속 우승을 위해서는 조치훈 구단에게 꼭 승리를 거둬야 되는 그런 장면이었잖아요. 근데 조치훈 구단한테 일 국에서 극적으로 이게 이제 승리를 했습니다. 대역전을 했잖아요. 이 국은 이틀 후에 벌어졌어요. 제주도 하얏트 호텔에서 당시에 이제 대국을 했었는데, 어, 일 국에서 이제 대역전을 하다 보니까 이창호 구단이 사실은 이 국에서는 조금 마음의 부담이 좀 덜어졌었는지 초반부터 바둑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은 그 중반전에 아, 거의 뭐 이창호 구단이 조치훈 구단을 쓰러뜨리는 그런 장면이 좀 나오는데, 어, 이게 그 장면이에요. 어, 차이가 좀 중반까지 팽팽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제 이창호 구단이 확 유리해졌는데 그 유리한 순간이 이 장면에서 나타납니다. 여기서 어, 역사적인 그 이창호 구단의 실착이 나오는데 당시에 이게 대단했어요. 대역전을 당하는 장면이에요. 이창호 구단이 중반부터 끝내기로 갔을 때는 거의 완벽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바둑은 특이하게도 완전히 대역전을 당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 그냥 그 블루 스팟에 뒀으면은 저기 뭐 어렵지도 않아요. 그냥 두면 끝나는 건데 <laughs> 거기 두면은 일곱 집 유리한 걸로 나오잖아요. 당시에 덤이 다섯 집 반이니까 이제 차이가 더 많이 벌어지는 걸로 나오는데 거기 뒀으면은 이 바둑은 그냥 완승을 거두는 이창호 구단의 바둑으로 남았을 겁니다. 근데 이 바둑이 엎치락뒤치락하게 되는 이유가 진짜 기록적인 대실착. 아, 지금 검은 자리 있죠. 예, 그 자리에 두는데 거기 두어서 집을 한 다섯 집 정도 손해봅니다. 근데 그 다섯 집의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실수를 하니까 본인이 자책을 하면서 연이어서 실수를 해요. 그래서 이 바둑은 걷잡을 수 없이 이제 이창호 구단이 망가지는데 그냥 거의 지는 길로 갔어요. 지는 길로 갔는데 이게 또다시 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마어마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자, 여러분, 아, 조치훈 구단과 이창호 구단의 정말 일 국에 이어서 이 국에서도 대역전이 또 나오는데요. 이게 얼마나 또 재밌는지 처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치훈 구단과 이창호 당시 육 단이 어, 처음 만나기도 만났고 약간 나이 차이도 그렇고 조치훈 구단이 일본에서는 한 번도 이렇게 나이 어린 그 선수하고 바둑을 둬본 적이 없으니까 그 느낌이 좀 생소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바둑 내용 자체가 어, 두 선수가 모두 당시에 최고의 모습이었는데 이 결, 결승전은 굉장히 바둑이 승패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그, 어, 큰 승부에 명국 없다 <laughs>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 사실 솔직히 명국은 한 판도 안 나왔고 다 엎치락뒤치락해서 보는 사람들은 재미가 아주 스릴 만점에 그런 바둑들만 나왔던, 어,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바둑 한번 볼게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대형 사건이 터졌는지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창호 단이 이제 흑이에요. 자, 소목을 두고, 이게 좀 생소하시죠? 이창호 단이 소목 두 개 다 두니까. 이게 어, 당시에 이창호 단이 완전히 화점만 두지 않던 시절.
그러니까 이때 바둑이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창호 구단이 완성기에는 화점만 둬요. 그리고 그 뭐 한 칸 역공 아니면 날일자 굳힘 막 이런 거에서 정석이라는 게 없이 한 어, 이창호 구단이 정석을 쓰는 게 다섯 가지도 안 될 때예요. 전성기가 가면. 그러니까 뭐 다섯 가지도 안 되는 그 포석 수법 갖고 그냥 다 이겨버리니까 솔직히 말해서 좀 이렇게 뭐 외목도 좀 더 주고 고목도 좀 더 주고 막 다양한 바둑 더 주기를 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포석이 너무 단조로웠죠. 그리고 당시에는 또 더 그런 게 강했어요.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일본 바둑을 또 배우신 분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소목에 대한 향수 막 이런 게 있어서 소목 안 두고 화점만 두면 재미없다고 막 그럴 때예요, 사실. 자, 여기 이제 걸치고 두 칸 높은 예, 협공을 했을 때 입구짤 뒀죠. 요 요즘 나오지도 않습니다. 요즘은 이거 거의 이쪽 날일짤 씌우는 수를 두는데 옛날에는 거의 입구자가 그냥 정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이게 뭐 당시에는 굉장히 유행했는데 이 뛴수가 조치훈 구단이 이때 굉장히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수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정석이 이거거든요. 이거 두고 이제 여기 가는 건데 여기서 조치훈 구단이 이 뛴수가 이 결승전에서 둔 수 중엔 거의 이게 유일한 바둑일 거예요. 이렇게 뛴 바둑은 없어요. 어, 이거 뛰는 건 실리로 손해나가서 안 뒀던 수인데 이 결승전에 이게 등장합니다. 근데 이게 나쁜 수라고 안 나옵니다. 예, 굉장히 괜찮은 수로 나오고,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는데 조치훈 구단이 여기 형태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신수예요, 신수. 당시에는. 그리고 요즘 찾아봐도 이 바둑은 안 나옵니다. 이게 거의 동양증권배에서 거의 유일했던, 유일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자, 이게 가볍게 가볍게 떴는데 여기서 이제 붙였을 때 이렇게 귀를 안 젖히고 올라서는 수는 요즘 바둑하고 많이 흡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술 잡고 한 칸 두고, 예, 여기까지는 아주 뭐 물 흐르듯이 잘 진행이 됐어요. 큰 차이가 없었고 당시만 해도 이거 두 칸 높은 역공 삼삼 파이는 거 이런 거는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던 때입니다. 이때는 다 이었어요, 여러분. 요즘은 이렇게 잇지 않고 이쪽을 많이 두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뛰고 이제 이렇게 둬서 어, 이게 정수라고 이제 하는 건데 당시에는 뭐 거의 그 수는 없고 있는 게 정수죠. 이 밑, 밑으로 두는 경우는 백 판 두면 한 판 나올까 말까. 요즘은 오히려 이거 있는 수가 이제 백 판 두면 한 번 나올까 말까죠. 반대가 됐습니다. 자, 지키고 이창호 단이 이제 발빠르게 이거 이제 다 처리하고 여기서 이걸 넘으면서 실리로 엄청 이득을 봐가지고 여기서 뭘 잘 두냐면 이창호 단이 요 두군 다음에요. 여기를 끊는 타이밍이 기가 막혔어요. 이게 딱 이때 두는 게 최고 맛이 나요. 예. 어떻게 받을 건지 물어보는 건데 참 백이 받기가 난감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안 두면 죽으니까 받긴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받으면 이게 제일 기본인데 단수 치고 이은 다음에 흑이 여기를 젖힐 수도 있고 이걸 젖힐 수도 있고 뭐 여기가 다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해놓으면은 흑이 이제 여기 싸울 때 엄청 유리합니다. 이게 다 들으니까.
그러면 이걸 이렇게 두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백이 요렇게 들자니 이건 단수 한 대 맞고 또 요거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들여다보면 이어야 되는데 이거 밀림당하고 이거 두면 이거 뭐 살아있지도 않은데 계속 흑한테 집을 당해야 되니까 여긴 또 여기대로 한 대 맞고 괴로운 거죠. 이창호 단이 끊는 타이밍이 거의 절대 타이밍이었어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걸로 바둑이 어, 유리해집니다. 약간 유리해집니다. 한 집 정도. 이렇게 받았는데 뭐 고육지책이죠. 자, 이거 단수 쳤을 때 여기서 인공지능은 이거 젖히라는 거예요. 이거 다섯 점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다섯 점을 살리면 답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걸 버리고 두는 게 더 편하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집이 크긴 큰데 뭐 여기 또 이거 또 공격하고 여기를 일단 틀어 막는 게 중요하다는 건데, 조치훈 구단이 일단 한 수는 손은 빼는데 결국은 저 실리에 굴복을 당해요. 아, 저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크니까 결국 손이 열로 다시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서는 이창호 단이 바둑이 유리합니다. 여기 한 방 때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창호 단이 이 바둑이 확실하게 유리해지는데 이거 눌러놓고 여기 이제 이거 끊어서 여기를 이거 뭐 이거는 뭐 이렇게 받는 거고, 여기 둘 때 이거 늘어서 이 돌려치기가 돼요. 이거 두면은 단수, 이거 둘 때 이렇게 먹여치면은 요게 지금 못 살아 있잖아요, 백이. 그러니까 백이 살려면 여기를 후수로 둬야 되는데 이걸 선수 처리한 다음에 이거 두고 이렇게 이, 이어버리면은 바둑은 흑이 이제 확실하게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요쪽에서의 저 그, 어, 요 돌려치기 처리가 이창호 단이 완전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일단 이득 보고 여기서 두 번 이득 보면서 이창호 단이 바둑이 확실히 유리해져요. 굉장히 이제 편해집니다. 그래서 완승 국면으로 가요. 이게 이렇게 돼서 요거 잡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따내고 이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바꿔치기 되는데 여기가 다 따낸 자리잖아요. 여기서 한 열 집 나면서 바둑이 확실히 유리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붙이고 여기서 이제 집을 또 왕창 챙기거든요. 이거 땅 따내면서 집하고 두터움이 다 흑한테 가는 바람에 완승 거의 일보 직전이에요. 조치훈 구단이 얼마 못 버틴다고 하던 때입니다. 이 바둑은 이창호의 또 끝내기가 있기 때문에 천하의 조치훈 구단도 뭐 얼마 못 버틸 것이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이야, 이게 대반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요거 둘 때 이것도 껴붙이는 수가 또 겁나게 좋은 수예요. 야, 이창호 단이 이 수가 또 이 바둑에서 그러니까 몇 가지 좋은 수가 나오는데 여기 끊는 절대 타이밍 요거 있죠, 요거 아까 전에 요거하고 이 껴붙이는 수가 완전 백미입니다. 이거를 당연히 이렇게 두고 이렇게 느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곳에서 이걸 껴붙이니까 이거 두고 이렇게 호구 쳤을 때 이게 눌림당한 거하고 똑같잖아요. 이게 대박이었어요. 이게 잘 되니까 여기가 엄청 넓어요. 이쪽이 중앙이. 여기 막 들여다보고 이쪽, 이쪽하고 이쪽 공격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어요. 이게 안 맞고 이곳을 만약 지키잖아요. 그럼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어요. 이 수가 아마 이거, 이거 당했으면은 끝났을 텐데, 그러면 여기 끊는 수, 여기 옆구리 붙이는 수 이거 해가지고 이창호의 삼묘수로 기록될 만한 그런 바둑이었어요. 이거는 붙이는 순간에 막으면 여기 딱 끊어가지고 이게 축머리를, 이게 축을 방지하는 겁니다. 요수가. 이 축이 안 되죠. 요거 끄는 것 때문에. 이렇게 되면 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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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쓰리곰마가 되면서 백이 바둑을 둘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여기를 받았는데 이거를 그래서 끊어 잡고 이거 들여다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공짜로 이걸 거의 이쪽을 다 잡으면서 바둑은 사실상 끝났어요. 이때 이제 거의 일곱 집 정도까지 유리한 거니까, 예, 다 뒀잖아요. 바둑을 별로 둘 데도 없는데 일곱 집 유리한 거니 얼마나 유리한 거예요. 이거 두고 이제 밀고, 자, 붙여서 승부수입니다. 이거는 그냥 여기를 늘어가지고는 붙이면 그냥 져 있다 이거죠. 이렇게 둬가지고 그냥 이렇게 지느니 조금 복잡하게라도 두고, 에, 뭐 승부를 가보겠다 이런 뜻인데, 여기를 붙이니까 이거 찝고 이창호 단이 여기서 이거만 쳤으면 그냥 끝난 거예요, 바둑이. 예, 그러면 이렇게 두고 여기 둘 때 뭐 이렇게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따내지도 않아도 이게 죽어 있는 거예요, 요 한 점이. 그리고 이창호 단 이거 뒀으면 그냥 이겼어요. 이게 이 장면이에요, 지금. 예, 일곱 집 유리한 장면. 거의 구십이, 구십이 대 팔. 구구구 터지기 일보 직전. 이 상황에서 갑자기 이창호 구단이 실족을 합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면은 대책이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걸 단수를 쳐줘가지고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이걸 이렇게 끌어잡으니까 이게 안 잡힌 상황이 된 거예요. 요게 지금은 이으면 살잖아요. 아까 전에는 못 사는 상황이었는데 요거 이으면은 지금 요 한 점이 살게 되니까 이게 지금 곰마가 된 거예요. 이게 살면서 더, 집으로도 이거 따낸 자리니까 이게 여섯 집 나고 살면서 요게 곰마가 되는데 이창호 구단이 또 당황을 해가지고 그 와중에 또 실수를 합니다. 여기 뛴 게 이거 끊고 요 입구자 나가는 걸 또 깜빡한 수예요. 이 수가 통하면서 완전 대박 망해요. 예. 이게 지금 성공이 왜 되냐면 이게 막으면 죽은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끊는 수가 있어요. 끊으면은 이걸 따낼 때 여기 끼워가지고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둬서 이 한 점이 못 나갑니다. 나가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은 뭐예요? 여기서 흑이 이거 막으면 이거 끊을 때 여기를 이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 이으면 이게 이만큼 <laughs> 넘어가서 다 집이니까 이거 지금 몇 집 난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집 나고 이거 아직 못 살아있고 또 아직도 못 살아있어. 열세 집 나고 여기 아까 흑집이었는데 이렇게 망한 거예요. 그래서 이창호 단이 이걸 당해가지고 아까 일곱 집 유리했던 바둑이 이렇게 되는 순간에 순식간에 바둑이 역전이 됩니다. 이걸로 이제 완전히 역전됐죠. 야, 근데 이게 참혹한데 바둑이 이제 이런 순, 이게 이제 순식간이에요. 이렇게 이게 몇 집 망한 거냐면 예, 이게 이제 아마 이렇게라도 뒀으면 좀 나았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여기서 이창호 단이 이거 뒀으면 그래도 좀 유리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라도 뛰었으면. 그럼 아까 같이 끊기는 건 없으니까 살긴 살잖아요. 요렇게 뒀으면은 이건 그래도 아직도 바둑이 유리했을 거예요. 워낙 좋았으니까. 근데 이게 요렇게 변하면서 바둑은 이렇게 변합니다. 이창호 구단이 아까 전에 일곱 점 유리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길 확률이 십칠 퍼센트. 예, 집수로는 삼 점 칠 집 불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열 집을 날린 거예요. 열 집을. 예, 여기서 열 집 날리니까 바둑이 되겠어요? 이제 제정신 아니죠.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이제 완전히 거의 지는 길로 가요. 예, 이렇게 되는데 뭐 거의 자포자기하는 심정이 될 거 아니에요. 천하의 이창호도 이때는 거의 자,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두냐면 이거 두고 일단 사는데 이거 뭐 완전 비참하죠. 두 집 나고 살아야 돼. 여기 따라가지고 두 집 나고 살았어요. 진짜. 여기 백 집이 더 났어요. 오히려. 그리고 이제 여기 조치훈 구단 이거 두면서 이제 끝나기 일보 직전이에요. 던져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야, 이게 바둑이 기적이 일어나려니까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이거 두고 여기 끌었을 때 여기를 들어오는데 이게 안 되는 수였어요. 근데 이게 서울서, 서울서 유창혁 구단이 이걸, 이게 방송대국이었어요. 당시에 공중파에서 중계를 했을 정도니까. 당시에는 바둑티비가 없었고 공중파에서 중계를 했는데 유창혁 구단이 이 바둑을 티비로 보고 있다가 이거 딱 들어온 순간에 아, 그거 안 되는데 라고 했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유명한 얘기예요. 아, 그거 안 되는데. <laughs> 예, 이게 안 되는 수였어요. 여기서 이거 씌웠으면 바둑이 끝났습니다. 예. 요거, 요거 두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두면 이렇게 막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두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렇게 이어버리면, 예, 여기가 자충이 돼서 들어갈 수가 없죠. 이거 두면 끊어서 이게 죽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거의 던지기, 던지려고 둔 수나 다름없는 건데, 조치훈 구단이 이걸 이렇게 둬줘가지고 이게 안 끝나요. 여기 시간 연장책 하나 쓴 다음에 지금 진주가 났는데 이창호 구단이 갑자기 그거 되니까 어 이게 안 죽습니다. 그래서 이게 뽀질뽀질 나오면서 일단 신랄같이 조금 기회를 얻어요. 근데 아직도 나쁜데. 이제 두 번째, 야, 여길 뒀을 때 조치훈 구단이 요걸 두는데 이게 여기서 이거 끊었으면 끝났죠. 이것도, 이것도 끝난 거였어요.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예, 지금은 여기를 이으면 이걸 둬가지고 여기가 다 죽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되고, 지금 상황은 흑이 이렇게 두면 여기 단수 쳐서 이거 둘 때 이거 촉촉수가 되니까 이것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방법은 뭐냐면 이 방법밖에 없어요. 이거 둘 때 요거 단수 치고 이제 이렇게 둬서 수를 늘리는 게 있어요. 근데 이때 이걸 치고 여기를 끊으면은 여기 두고 요거 석점이 이렇게 죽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보다 어떤 수가 있냐면 이게 있었어요. 백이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단수 치면은 여기를 갖다가 끊어 잡아도 단수 치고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 있는 순간에 여기를 다 잡아가지고 오히려 예, 이거 죽고 이거 잡아서 이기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조치훈 구단이 놓쳐요. 근데 놓친 것까진 좋았는 뭐 그냥 다행인데 이것도 이제 반집 승부로 갑니다. 반집 승부로 가는데 조치훈 구단이 여기서 대실수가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요 단수 친수. 이거 치고 여기서 이걸 따낸 게 패착이에요. 야, 세상에 여기서 이걸 갖다가 늘었으면은 아직도 바둑을 이긴, 이긴 바둑인데 이거를 안 늘고 여기서 이걸 따냈다가 순, 그러니까 패, 패니까 순간적으로 따냈다가 이걸 뒤로 치는 수를 갖다 깜빡해가지고 이걸로 이 바둑이 대역전이 됩니다. 정말 기적같이 대역전하는데 원래 이창호 단이 이건 진짜 이길 수가 없었던 바둑이거든요. 근데 이게 대역전이 돼요. 여기서 마지막 순간인데 요 장면을 한번 보실게요, 여러분. 마지막에 인공지능이 이게 이제 딱 끝나면서 이제 역전이 되는데 지금 따내면은 반집 승부로 가는 거고, 예, 늘면은 아직도 한 집 반 정도 유리해요. 조치훈 구단이. 워낙에 이제 우면서 우상계에서 망해나가지고 이창호 구단이. 그러니까 지금 빠졌으면 한 집 반 유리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를 따내고 이걸 뒤로 돌려치면서 바둑이 역전이 됩니다. 이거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완전 망가지기 시작해가지고 차이가 벌어지는데 결국 이 바둑은 또 나중에 엎치락뒤치락 해가지고 결국 이창호 구단이 반집을 남깁니다. 그래서 일국도, 일국은 사실 그것도 역전이었는데 이국은 원래 완승구도였어요, 이창호 구단이. 근데 완승을 할 것 같은 바둑에서 말도 안 되는 대실수가 나서 무조건 졌는데 그 다진 바둑을 또 역전을 하면서 기적이 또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두 판을 이창호 구단이 완전히 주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운명의 삼 국으로 넘어가는데 삼 국도 또 기가 막힙니다. 예, 이 두 선수의 바둑은 명국은 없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창호 구단이 명국을 두 판 다 둘 뻔한 바둑이었는데 본인이 이제 큰 실수를 하면서 명국이 사라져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역전의 역전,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보통 이제 한 이 대 영으로 완봉할 것 같은 분위기에서 마지막에 삼 대 이로 역전당하고 다시 사 대 삼으로 역전한 다음에 마지막에 예, 오 대 <laughs> 오 대 사 됐다가 예, 굿바이 홈런으로 한 칠 대 사쯤으로 이기는 <laughs> 그런 모습을 이창호 구단이 보여주는데 이창호 구단과 조치훈 구단의 결승 삼 국은 또 더 재밌습니다. <laughs> 결승 삼 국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